안녕하세요. 레드캔들입니다. 지난 영상들에서 언급했듯 우리 주식시장은 금리 인상 종결 기대감으로 상승 기조를 유지할 것이나 장기 이평의 역배열 상태라 한 번에 올라갈 수 없으니 십 선, 이십칠 선 지지에 맞추어 저가 매수에 힘쓰시라 말씀드렸었습니다.
단기 이평이 골든크로스가 나온 후 십 선 또는 이십칠 선의 지지를 확인한 후 안전하게 매매를 하는 것이 심리적 안정감을 줄 수 있는 방법이니 참고하셔서 안전매매하시길 바라고요.
코스피를 보면 삼 년 평균 빨간색 칠백이십 선, 일 년 평균 이백사십 선의 역배열 상태로 월요일 이백칠십 선의 저항을 받고 하락하는 모습이며 곧 십 선과 이십칠 선의 검빨 골든크로스를 앞두고 있습니다. 골든크로스 이전에 검정과 빨강이 만나는 지점까지 조정을 줄 가능성이 있으니 추가 하락 시 좋은 종목 매수에 힘쓰시길 바라며, 코스닥은 빨간색 삼 년 평균 칠백이십 선의 저항을 맞고 하락하고 있으나 단기평 십 선과 이십칠 선의 검빨 골든크로스를 앞두고 있으니 검정과 빨강이 만나는 지점까지 조정을 줄 가능성이 있습니다. 코스닥 역시 조정 구간에는 저가 매수에 힘쓰시길 바랍니다. 먼저 코스피 지수를 보시겠습니다. 검정과 빨강의 검빨 골든크로스를 만들고 삼십구 선 지지 후 다시 십 선을 지지하고 오르는 좋은 차트를 만들고 있습니다. 코스닥 차트는 빨강 이십칠 선 이평 한참 아래까지 조정을 보이고 어제 거의 십 선까지 복귀했습니다. 이와 같이 단기 이평들은 만나면 헤어지고 떨어지면 다시 만나고 싶어하는 불가근 불가원의 이상적인 인간관계와 같은 역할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내 종목이 물리게 되면 아무 곳에나 물타기를 하는 것보다 이런 단기 이평의 골든크로스를 이용해서 십 선, 이십칠 선의 지지를 기다렸다가 한목에 물타기 또는 일 차 매수를 하는 것이 확실하고도 안전한 방법일 것입니다. 이렇듯 장기 이평은 거들기만 할 뿐 매수의 시작점은 십 선과 이십칠 선의 검빨 골든크로스 전후를 이용한 십 선과 이십칠 선의 눌림목 매수로 마음고생도 덜고 안전하면서도 빠르고도 확실한 수익을 기대할 수 있으니 반드시 실험해 보시고 효용성을 직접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. 지금까지 안전한 매매의 길잡이 레드캔들이었고요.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제 영상에 대한 의견은 댓글과 이메일로 남겨주시면 적극 소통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 때까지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